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지난 십구 일 엠비씨 백 분 토론에 출연하여 국민의힘을 향해 범죄 집단이라고 비판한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권 인사들은 이에 대해 궤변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으며 국민의힘 측은 이 대표의 발언이 오히려 자기 모순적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십 일 비상대책위원회의에서 이재명 대표는 존재 자체가 형법 교과서인데 뭐 눈에 뭐만 보인다더니 무슨 자격으로 범죄 정당을 운운하냐고 비판하였습니다. 이는 이 대표가 토론에서 국민의힘을 범죄 집단에 가깝다고 말한 것을 겨냥한 것입니다. 권 원내대표는 또한 이 대표는 이미 전과 사범으로 현재 여덟 개 사건에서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곳의 재판부에서 재판받고 있다며 허위사실 공표죄를 피하기 위해 또 다른 허위사실을 유포하며 거짓말을 돌려막고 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특히 이 대표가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는 대한민국에만 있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 권 원내대표는 미국의 여러 주와 영국, 프랑스, 일본 등 선진국에도 존재하는 죄목이라며 이 대표의 발언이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지적하였습니다. 이는 이 대표가 정치적 프레임을 짜기 위해 국민들에게 허위 정보를 퍼뜨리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뿐만 아니라 권 원내대표는 민주당이 정책적으로 국민의힘의 보수 정책을 모방하면서도 이를 마치 개혁적인 정책인 것처럼 포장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그는 민주당이 훔친 작물을 대단한 개혁이라도 되는 듯 선물처럼 나눠주며 산타클로스 흉내를 내는 중이라며 민주당이 보수 정책을 표절하고도 정체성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민주당이 반도체 특별법에서 주 쉰두 시간 근로 예외 조항을, 상속세 개편에서 세율 조정을, 연금개혁에서 구조개혁을 빼버린 점을 지적하며 이런 민주당의 보수정책 베끼기는 영혼 없는 시급짝퉁에 불과하다고 일갈하였습니다. 이철규 국민의힘 의원 또한 페이스북을 통해 검사사칭 보수사칭이라며 이 대표의 이중적인 태도를 비판하였습니다. 이 의원은 이 대표가 중국에도 셰셰, 대만에도 셰셰, 점령군과 한미동맹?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애매한 외교 스탠스를 취하는 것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하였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대한민국의 외교적 입지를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신지호 전 국민의힘 전략기획부 총장 역시 이 대표의 발언에 대해 비판을 가하였습니다. 신 전 부총장은 이 대표가 민주당은 중도보수라고 주장하는 건 사실 난 여자라는 얘기만큼이나 황당무계하다고 평가하면서 이 대표의 발언이 의도적으로 국민의힘을 극우 정당으로 몰아세우려는 전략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그는 이걸 이 대표의 진정성 없는 우클릭 해프닝으로 치부하면 안 된다며 지금 우파 코스프레가 아니라 영토 침범을 기도하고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신 전 부총장은 또한 거짓말도 백 번 하면 진실이 된다는 괴벨스의 가르침을 따른 듯이 기회가 있을 때마다 민주당은 중도보수를 외칠 것이라며 이는 민주당이 보수와 진보를 모두 차지하려는 포괄정당 전략을 펼치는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은 결국 민주당이 정체성을 잃게 만들 것이며 유권자들의 신뢰를 더욱 떨어뜨릴 것입니다. 또한 신 전 부총장은 국민의힘이 최근 서부지법 폭력 사태에 대해 편협한 자세를 보이며 이를 애국이라고 강변하는 모습이 중도와 온건 보수를 지지하는 유권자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극우정당의 집권 가능성은 영에 수렴하는데 국민의힘의 최근 행보에 대해 상식과 합리를 중시하는 많은 분이 걱정과 우려의 시선을 보내고 있다고 강조하며 국민의힘이 보다 합리적인 보수 정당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한편 이재명 대표는 엠비씨 백 분 토론에서 국민의힘을 향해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위헌의 친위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세력을 비유하고 같이 몰려다니는 게 보수 정당이라고 할 수 있냐며 국민의힘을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언은 오히려 민주당이 법치를 훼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부메랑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이 대표는 다수의 재판에 휘말려 있으며 본인의 혐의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대표는 민주당이 중도보수라고 주장하며 지금 오른쪽이 다 비어있는데 건전한 합리적인 보수 역할도 우리의 몫이 돼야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이 과거부터 추진해온 정책과 노선을 고려할 때 이러한 발언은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민주당이 보수적인 요소를 일부 차용하고 있다고 해서 보수 정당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단순히 정치적 입지를 넓히려는 전략적인 발언에 불과하며 실제 정책과는 괴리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대표의 이러한 발언들은 본인의 정치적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수단으로 보입니다. 다수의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을 범죄 정당으로 몰아가면서 본인의 혐의를 희석하려는 시도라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략이 유권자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민주당이 진정한 중도보수 정당이 되기 위해서는 말뿐인 포장보다는 실질적인 정책과 행보를 통해 국민들에게 신뢰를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정치적 구호에 불과하며 국민들의 냉철한 판단에 의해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